안정적인 이익 성장이 기대되는 삼성에스디에스에 대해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삼성에스디에스 클라우드가 이끄는 성장입니다. 삼성에스디에스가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물동량 감소로 물류 매출이 줄어들면서 전체 매출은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마진이 높은 클라우드 매출이 늘어나고 물류 부문에서 일회성 비용이 감소하면서 일 분기 영업이익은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올해 삼성에스디에스는 클라우드 부문이 전체 아이티 서비스 부문의 성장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매출은 고성능 컴퓨팅 서버 증설과 그래픽 처리 장치 서버 확대에 따라 높은 성장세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클라우드 관리 서비스의 매출은 성장세가 다소 둔화됐지만 여전히 시장 대비 높은 수준입니다. 한편 이 분기부터 자체 생성형 에이아이 기반 협업 솔루션인 브리티 코파일럿이 관계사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에이아이 관련 매출의 점진적인 증가가 예상됩니다. 삼성에스디에스는 이러한 자체 에이아이 서비스와 지피유 팜 수요 증가에 따라 클라우드 투자를 늘릴 예정인데요. 설비 투자 증가에도 마진이 높은 클라우드 사업부의 매출 증가와 물류 부문의 매출 정상화에 따라 이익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올해 안정적인 이익 성장이 기대되는 만큼 삼성에스디에스에 대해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다만 최근 글로벌 아이티 서비스 기업들의 valuation 하락을 반영해 목표 주가는 이십만 원으로 소폭 하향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